자, 그 다음에 보시게 될 게 뭐냐면은요, 이제 한반도 문제는 미소 공동위원회에서 이제 해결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일 차도 실패하고 이 차도 실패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반도 문제를 어디로 가져오게 됩니까? 바로 유엔으로 넘어져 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유엔 총회가 있고요, 유엔 소총회가 있는데 유엔 총회 결의 내용, 그 다음에 유엔 소총회 결의 내용을 갖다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유엔 총회 내용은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인구 비례에 의한 남북한 총선거를 통한 한반도 정부 수립을 결의하게 되는 걸 채택하게 됩니다. 자, 요 내용을 알아두셔야 되는데 왜 알아두셔야 되느냐면은 여러분 보세요. 인구가 남한이 많을까요? 북한이 많을까요? 당연히 남한이 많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남한 같은 경우는 밑에 전라도 지역이라든지 경상도 지역 같은 경우는 평야지대가 많습니다. 평야지대가 많다 보니까 수확물이 생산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요. 사람이 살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따뜻해요. 그런데 반대로 북한 같은 경우는 산맥 지역이 굉장히 많습니다. 산맥 지역이 굉장히 많고요. 땅이 굉장히 척박합니다. 그러면서 농사가 잘 되기가 어렵습니다. 또한, 또한 날씨가 굉장히 추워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쪽에 살기가 어렵겠죠. 그러니까 남한의 인구가 거의 북한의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에 해당하는 정도로 많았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인구 비례 총선거를 실시하게 되면은 당연히 의석수가 어디가 훨씬 더 많을 수밖에 없어요? 남한이 훨씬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남한이 훨씬 더 많을 수밖에 없으면 당연히 이 당시 때 남한 쪽의 군정을 이끌고 있었던 미국한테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인구 비례에 의한 남북한 총선거는 결국에 누구의 의도가 많이 들어간 거라고 보실 수 있겠죠? 미국의 의도가 많이 들어간 거라고 보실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이 내용을 딱 채택하고 이제 총선거를 실시하려고 하는데 소련은요, 소련은 이 당시 때 있었던 임시위원단의 북한 입국을 찬성하게 됩니까? 거부하게 됩니까? 거부하게 됩니다. 이때 이 유엔 한국 임시위원단 있죠? 이 유엔 한국 임시위원단 같은 경우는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바로 이 총선거를 주도하려고 했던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전부 다, 다 입국이 거부되게 됩니다. 소련에 의해서 북한으로 들어올 수밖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유엔 총회 결의문이 북한은 안 돼요. 어디만 남았죠? 남한만 됐죠. 남한만 되었기 때문에 이제 유엔 소총회라고 하는 이 유엔 총회 하위 부분에서 활동이 가능한 지역만 총선거를 실시하자고 하는 걸 얘기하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가능한 지역은 어딜 얘기하게 되겠죠? 당연히 남한만은 단독 선거를 얘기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승만이라든지 한국민주당 같은 사람들은 이 총선거를 환영하게 되는데 이 당시 때 김구는 반대하게 됩니다.
삼천만 동포에게 읍고함이라고 하는 글을 발표하게 되면서 이 유엔 소총의 결의문을 갖다가 반대하게 됩니다. 남한만의 단독 정부를 만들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삼천만 동포에게 읍고함 관련된 내용 있죠? 요 내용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삼천만 동포에게 읍고함이요. 요 내용이 정말 시험지 사료로 많이 나오니까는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남한만의 단독 정부가 수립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었을 때 이 움직임에 반대하는 움직임들도 나타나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 나와 있는 게 뭐냐면은 제주 사삼 사건입니다. 이 남조선 노동당, 줄여서 남로당이라고 불려지게 되는데 이 남조선 노동당, 남로당이 제주도당의 주도로 무장봉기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경찰, 군인 및 우익 청년단체, 여기 서북청년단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의 영락교회 청년부 사람들을 얘기하게 됩니다. 이 당시 때 이승만을 따랐었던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주도가 되어서 이 제주도민들을 갖다가 굉장히 많이 학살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많이 죽였었냐면은 이 제주도 세 개 선거구 중에 두 곳에서는 선거를 못할 만큼 많은 사람을 죽였다라고 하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제주 사삼 사건이 진압됐는데 이 당시 때 정부가 수립되고 나서 여수 순천 십일구 사건이라고 하는 게 발생하게 됩니다. 이 사건이 왜 발생되게 되냐면은 이 당시 때 이 사삼 사건을 갖다가 진압하도록 정부에서 명령을 내리게 되는데 이 제주도로 출동하는 거를 부대 내에 있는 좌익 세력들이 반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당시 때 군대 내에 있었던 좌익 세력을 몰아내는 숙군 사업을 시작하게 되고요. 이제 국가보안법이라는 걸 제정해서 좌익 세력을 갖고 있는 좌익, 좌익 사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처단하게 되는 이런 법까지 만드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게 되면은 이제 또 하나의 제주 사삼 사건만큼 남한만의 단독 정부를 반대했던 사람이 누구냐면은 김구인데, 이 김구가 삼천만 동포에게 읍고함 이후에 이제 북한의 남북협상을 제의하게 되고 이제 평양에서 이제 김일성, 김두봉 같은 지도자들을 만나서 회의하게 됩니다. 당연히 이 회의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 되겠죠? 남한만의 단독 정부 수립을 반대하고 통일정부를 지향하자. 그리고 한반도 내에 있는 미국과 소련을 어떻게 하자? 몰아내자. 그리고 우리만의 자주적인 국가를 만들자라고 주장했던 건 내용인데, 자, 문제가 뭐냐면은요, 이 남북협상은 잘 진행됐습니다. 그런데 이 김구가 이제 남한으로 돌아오려고 했을 때 김일성이요, 이전에 갖고 있던 태도를 확 바꿔버립니다. 태도를 확 바꿔버리고 어떻게 하냐, 김구하고 회담했었던 내용들을 전부 다, 다 뒤엎어버리고 김일성 자신만의 북한 체제 정권을 수립하게 되는데 모습으로 바뀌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남북협상은 결국에는 완전히 물거품으로 끝이 나버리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어났던 게 바로 뭐냐면은 오일공 총선거가 됩니다. 이 오일공 총선거는요, 우리나라 최초의 민주선거를 통해 만들어졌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국회의원 임기는 몇 년이냐면은 이 년이고요. 이를 통한 제헌의회가 탄생하게 됐다라고 하는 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때 특징을 보게 되면은 남북협상파라든지 남로당은 선거에 불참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이 남북협상은 어떤 사람들을 얘기하게 되죠? 바로 다, 남한만의 단독 정부 수립에 반대해서 북한의 지도자들과 회의하게 됐던 사람들을 얘기하게, 얘기하게 되는 건데, 당연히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이 오일공 총선거에 참여하지 않을 수밖에 없겠죠. 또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남로당인데요. 이 남로당, 남조선 노동당 같은 경우는 제주 사삼 사건을 이끌었던 사람들이잖아요. 당연히 여기에 참여할 수가 없겠죠. 그리고 나서 보시게 될 게 또 뭐냐면은 여기 사삼 항쟁의 결과 수많은 제주도민들이 죽었죠. 그렇기 때문에 세 개 의석수 중에 두 개는 이제 어떻게 됩니까? 사라질 정도로 많은 사람이 죽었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총 이백 석이 되어야 됐음에도 불구하고 백구십팔 석밖에 안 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백구십팔 석의 의석수를 잘 살펴보게 되면은 어떤 사람들이 제일 많냐면은 여기 보게 되면 무소속이 제일 많습니다. 그 다음에 대한독립촉성국민회 같은 게 있는데, 이 대한독립촉성국민회는 이제 이승만을 지지했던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게 되면 한민당도 역시 마찬가지가 됩니다. 자, 이제 제헌헌법이 칠월 십칠일 날 만들어지게 됩니다. 제헌절이라고도 불려지게 되죠. 국호를 대한민국, 우리나라는 민주공화국이다 라고 하는데, 이 제헌헌법을 통해서 이제 대통령 선출 방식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대통령 선출 방식은 뭐냐면은요, 바로 국회에서 선출했다라고 하는 걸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임기는 몇 년? 사 년입니다. 자, 이렇게 대통령 선출 방식을 정해놓은 이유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겠죠. 이 정당 분포수를 보니까 누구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승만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이승만은 이제 국회를 통해서 자신이 대통령이 되기가 훨씬 더 쉽다라고 생각하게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됩니까? 국회에서 선출하도록 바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유엔은 사십팔 년 십이월 달에 보게 되면 한반도에서 유일한 합법 정부로 남한을 대한민국 정부로 인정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보시게 될 것은 뭐냐면은요, 이승만 정부의 이제 개혁입니다. 미군정이 친일파 처단을 갖다가 외면해버리게 됩니다. 이 당시 때 미군정이 들어오고 나서 맥아더 포고령이라는 걸 발표하게 되는데, 이 맥아더라고 하는 장군은요, 이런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동안에 갖고 있었던 이 총독부 관료와 경찰들을요, 절대 바꾸지 않아요. 그대로 임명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 때 우리는 광복을 맞이하고 나서도 친일파 처단이 똑바로 됐었어요? 되지 않았어요? 되지 않습니다. 그때 여기 보게 되면은 이제 친일파 청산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이승만 정부 들어서서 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제헌국회에서 제헌헌법이 규정되게 됐을 때 친일파 처단이라든지 토지 분배에 관련된 내용도 꼭 하도록 헌법에 규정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친일파 청산을 반드시 했었어야만 됐는데, 대표적인 친일파가 여기 보게 되면 노덕술, 최린, 박흥식, 이광수 같은 사람들이 있죠. 여러분 혹시 영화 그 어, 영화 암살이라고 하는 걸 보게 되면 이정재가 마지막에 그 밀정으로 발견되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이 반민특위에 끌려가게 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이 반민특위는 바로 친일파들을 처단하기 위해서 만든 위원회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노덕술, 최린, 박흥식, 이광수에서 우리가 여기 이광수랑 최린은 어디서 봤었죠? 이광수랑 최린 같은 경우는 거기서 봤었냐면은 민족주의 운동을 했을 때 참정권 운동, 자치, 자치 운동을 했었던 사람으로 우리가 공부를 했었죠. 그랬던 사람들입니다. 이광수와 최린이요. 그런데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요, 이 사람들이 나중에 뭘로 변질되게 되었다? 친일파로 변질되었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제 이승만 정부 개혁 시기 때 반민특위 과정 속에서 처벌되어야 됐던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노덕술 있습니다. 이 노덕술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좀 인물사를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 노덕술은요, 어떤 사람이냐면은요, 독립운동가들을 잡는데 앞장섰던 일본 경찰 출신의 사람입니다. 자, 근데 이 독립운동가를 잡았었던 노덕술이요, 광복이 되고 나서도 여전히 경찰로 활동하게 됩니다. 자, 근데 일본의 앞장서서 독립운동가를 잡았었던 이 노덕술이 어떻게 계속해서 경찰로 활동할 수 있었냐? 이 사람이 나중에 뭘로 바뀌어지게 되냐면은 반공투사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공산주의자를 잡는데 이 자신의 경찰의 기술을 갖다가 이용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되면 반민족 행위가 처벌법이 만들어져서 이제 반민족 행위 특별조사위원회가 만들어지고 일본 경찰 출신 노덕술을 검거하려고 했을 때 당연히 잡아서 처벌해야 되는 이 노덕술을 갖다가 똑바로 처벌하지 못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당시 때 이승만이 특별 담화를 반포하게 됩니다. 좌익 반란 분자 색출 경험이 있는 경찰관을 잡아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이 이승만의 특별 담화를 발표하고 난 다음에 대통령이 직접 어떤 한 사람을 갖다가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특별 담화문을 발표하게 되면은 이 당시 때 반민특위에서 이 사람을 갖다가 똑바로 처벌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없습니다. 당연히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승만 정부는 굉장히 이 친일파 처단에 소극적이었다, 적극적이었다? 소극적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당시 때 경찰들을 시켜가지고요, 반민특위를 습격하도록 하게 됩니다. 그리고 국회 프락치 사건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 국회 프락치 사건은 뭐냐면요, 국회에 뿌락지가 있다. 국회 내부에 이제 북한과 연결하고 있는 뿌락지가 있다. 이런 방식을 통해서 이제 반민특위의 활동을 갖다가 점점점 억압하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느 시기 때 모습이냐면은 바로 이승만 정부 때의 모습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게 될 게 뭐냐면은 이승만 정부의 농지개혁입니다. 이 농지개혁도 꼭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먼저 이제 미군정 시기 때 보게 되면은 신안공사라고 하는 기구를 두게 되고요. 그 다음에 중앙토지행정처라고 하는 기구를 통해서 이런 토지개혁을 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는데 이 토지개혁은 똑바로 실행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당시 때 우리 정부보다 훨씬 더 일찍 북한은 토지개혁을 실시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십육 년 삼월 달에 무상분배, 그리고 무상몰수, 무상분배 방식을 통해서 북한이 먼저 토지개혁을 했었기 때문에 우리도 역시 북한의 토지개혁에 자극을 받아서 토지개혁을 한다, 해야 된다라고 하는 목소리가 점점점 커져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당시 때 수많은 지주들이 갖고 있었던 땅들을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농민들에게 나눠주기 위한 방법과 원칙을 정하게 됩니다. 먼저 원칙을 정하게 되는데 경자유전의 원칙을 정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방법으로는 유상매입, 유상분배의 방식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여기 먼저 보게 되면은 경자유전의 원칙 돼 있죠. 이 경자유전의 원칙은 제가 이렇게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자 끊고 유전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자는요, 뭘 얘기하냐면은 경작하는 사람을 얘기하게 됩니다. 유전은 뭐냐 얘기하냐면은 땅을 소유해야 된다는 걸 얘기하게 되는 겁니다. 즉, 자기가 농사를 짓고 그 땅을 그 사람이 소유해야 된다는 걸 얘기하게 되는 건데, 여러분, 지주는 자기가 땅을 소유하고 있지만 자기가 농사 짓지 않죠. 바로 그 밑에 있는 소작농이 농사를 짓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자유전의 원칙에 누구는 맞고 누구는 틀립니까? 이 경자유전의 원칙에 자영농은 맞지만 지주, 소작인 같은 경우에는 이 경자유전의 원칙에 위배됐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주가 갖고 있는 땅을 국가가 매입해서요, 국가는 땅이 없는 사람들한테 유상으로 분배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방식을 정하게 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지주가 삼 정부 이상 소유한 농지는 국가가 지가증권이라고 하는 걸 통해 발급해서 이제 매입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지가증권은요, 아직 돈은 아니지만 돈의 형식을 띠고 있는 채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농민들도요, 그 땅을 수여받은 다음에 가만히 있으면 되지 않습니다. 이걸 갖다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국가한테 갚아야 됩니다. 그래서 일 년에 일 점 오 배를 생산물로 오 년간 국가의 분양생활하게 됐다라고 하는 부분을 꼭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결과를 보게 되면은 농민의 토지 소유가 가능해져서 자영농은 증가하게 되고 지주계급은 소멸되고 소작지는 사라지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게 한계점이 뭐냐면은요, 이 농지개혁이 실시되기 전에 이 농지개혁을 할 거라고 하는 소문이 다 퍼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농지개혁이 실시되기 전에 땅을 많이 갖고 있는 지주들은 미리 땅을 다 처분해버려서 현금화 시켜버리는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지주들은 경제적 타격을 거의 안 받게 되고요. 중소지주, 힘없는 지주들 정도야 이 토지를 처분하지 못해서 완전히 몰락해버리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김구의 삼천만 동포에게 입각하면 돼 있죠? 요 내용은 바로 무엇에 정하게 된 겁니까? 유엔 소총회 결의문에 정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런 표현을 알아두시라고 했었습니다. 나는 통일정부를 세우려다가 삼팔도선을 베고 쓰러질지언정 단독정부는 세우는 일에는 가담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부분, 요 내용을 갖다가 꼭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남북협상이죠. 남북협상은 요 내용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통일 독립을 방해하는 최대 장애는 단선 단정이다. 이 단선 단정은 뭘 얘기하게 되는 겁니까? 단독 선거, 단독 정부 수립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단선 단정 분쇄를 최대 임무로 삼고 모인 이 화합은 바로 뭘 얘기하게 되는 겁니까? 남북협상을 얘기하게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제헌헌법 전문을 보겠습니다. 이 제헌헌법 전문 같은 경우는 이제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그 다음에 대통령과 부통령은 국회에서 선거한다라고 돼 있죠. 국회 간선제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일 차에 한해서 중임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 제헌헌법에는 제가 요 내용과 요 내용이 포함된다고 했었죠. 바로 토지 분배에 관련된 내용이랑 바로 친일파 처단 문제. 여기 보게 되면 토지 분배에 관련된 내용이 팔십육 조에 있고요. 그 다음에 친일파를 처단하게 되는 이런 법들도 백일 조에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헌헌법에 기반해서 이승만 정부는 딱 등장하자마자 반민특위, 그 다음에 농지개혁법 같은 걸 실시했다고 보시면 되겠죠.
네, 반민족 행위자 처벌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친일파를 처단하기 위한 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본 정부와 통모하여 한일합병에 적극적으로 협력한 자, 한국의 주권을 침해하는 조약 또는 문서에 조인한 자, 이런 모습들. 그 다음에 일본 정부로부터 작위를 받은 자, 일본 제국 의회의 의원이 되었던 자, 그리고 일제하에서 독립운동자나 그 가족을 실상 박해한 자, 그리고 지휘한 자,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농지개혁법은 이제 뭘 얘기하는 겁니까? 경자유전의 원칙에 따라 땅을 많이 갖고 있는 지주들의 땅을 뺏어서 누구한테? 소작인들에게 나눠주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모습 보게 됐습니다. 경자유전의 원칙에 따라야 되기 때문에 자경하지 않는 자의 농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네, 이제 가져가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보게 되면은 국가는 그 지주들로부터 뭐를 발급하게 됩니까? 지가 증권을 발급하게 되는 모습이 여기 보여지게 되겠죠. 정부는 피보상자 또는 그가 선정한 대표자에게 무엇을 발급한다? 지가증권을 발급하게 된다 라고 하는 모습들을 좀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광복을 맞이하고 난 다음부터 이승만 정부가 수립되고 이승만 정부가 친일파 처단과 이 농지개혁에 관련된 내용까지 해서 쫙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양이 굉장히 많죠. 양이 굉장히 많지만 이 김구, 이승만 이 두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잘 살펴보시게 되면은 이 관련된 문제들을 잘 맞추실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김구 인물사라든지 이승만 인물사가 정말 시험 문제 많이 나오니까는 꼭 알아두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